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음. 그니까 오급이지. 씨. 내가 잘했으면 전설이었지. 왜 갈고요? 비정상하게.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현실 수긍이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저거 뭔 덱일까? 커늑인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엘프 공수가 쓸만하다는 게 참 신기해. 생선님 이급 모르셨네요. 거기 전설이야.
전장으로!
음.
전장으로!
오급이라니까 진짜 오급 만들어버리잖아. 이게 좀 기분 나쁜데? <laughs> 산거가 나왔어.
전장으로!
결소 정의를 위해
이거는 제가 유리한 것 같아요. 누가가미가 없어서 이제 저렇게 무거운 걸로 하나하나 내는 덱은 아무래도 이거에 녹아버려. 덕분에 시르벨라 코스트 팍팍 줄입니다. 오코 수정왕님.
길을 그시게 저에게 날개를
뭐가 나오는 거야? <laughs> 참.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한 발이면 충분하죠.
칼로스 하나 있어요. 지금 내 상대는 내가 신격이라 생각할 거 아니야. 피 이십오 밑으로 내려가면은 죽는다고 생각한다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아, 야, 씨, 깡통됐다. 코스나 줄여야지.
해보겠습니다.
아, 아, 따면
전장으로!
킹깐 강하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자기 전에 테일쿤 빵긋 한번 보고 싶어.
빵긋은 뭐야? 찡긋은 알겠네. 빵긋은 뭐야? 웃는 게 빵긋이야? 빵긋? <laughs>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얘 동전 넣었다.
시간이 별로 없어.
천원 감사합니다. 동전 넣었어, 동전. 아, 학카르 내고 좀 하지. 그러면 내가 학카르를 그냥, 육 코스트 낼만 하죠, 무리하면.
너도 썩어 문드러져라.
아, 근데 내가 할 게 없다. 진짜. 돌아버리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축소광선 잠깐. 축소광선 잠깐. 뭐 축소광선을 허공에다 날리라는 소린 것 같은데. 저 덱이 반전이면은 걔 쓸 거 아니야, 팔 코스트.
빨간 건 체리 맛이 난답니다.
저런 거. 내가 말하려는 게 저런 거였어. 그래서 말입니다.
자만심은 세상의 종말을 불러올 뿐이다.
학카르! 저거? 그 팔 코스트 걔로 이득 보고 싶어서 쓰는 거겠죠? 왜 쓰는지 이유를 찾는다면? 아쉽지만 내가 더 천재인 걸로. 테일은 이 급짜리 도적인데 계속 전사 만날 때마다 별 오지게 빨립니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
그밥 두 개 쓰면은 그래도 할만할 텐데. 그밥 두 개 상어에온 쓰는데 그래요?
우린 하나다. 우린 하나다.
이거 죽으면은 용족 가져오잖아. 그걸로 쓰는 거겠지?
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
음. 음.
파멸을 맞이하라.
한 발이면 충분하죠.
어, 린첸 때문에 잡을게요.
형 이제 조심해. 오염된 피로 죽을 수 있어. 물론 내가 훨씬 적, 그 덱이 적지만 그렇게 주화인 막 하면은 뚝 간다.
달나라는 우리가 지배하리라.
으아!
일어나라, 길리아스의 아들 딸들이여.
아, 이거 내가 졌는데? 야, 씨. 야, 전설 value 어떻게 이겨? 이걸로 전설 value 못 이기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근데 한 장이는 오염된 피가 뭘로 바뀌었는지가 핵심이야.
별로 없어.
확실히 조졌어.
불장난 좋아하냐?
너의 패기 시험해보겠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절대 조졌어. 레알로. 에메리스요? 야, 전승지기 초도 영팔이야. 밀하우스 다섯 마리 돼도 막막해. 어? 밀하우스 다섯 마리 되고 광기 축소한 다음에 그 다음이 없잖아. 이거 밀하우스 다섯 마리도 힘듭니다.
자만심은 세상의 종말을 불러올 뿐이다.
야, 이런 십팔! 이런 십팔 학카르.
전장으로 너무 느리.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하, 씨. 차라리 탈란집에 내가 광기 평등 이런 거 땡기지.
무릎 꿇고 경배하라. 송곳니와 발톱에.
할 거 많아서 좋겠수다. 예? <clears throat> 불리면 킬각이야. 일단 이 코스트 하수인이 뭐가 있네.
시간이 별로 없어.
위대한 밀하우스 많았.
진짜 밀하우스 갖다 던지는 거 봐. 졸라 역겹네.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
카드가 거의 없어.
아, 머리 아파. 나 내가 진 거 같은데? 이거 뭐야? 너가 왜 나와? 진짜 왕크러쉬가 나오네.
카드가 없어.
황금 노자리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있으면 뭐합니까? 노자리, 야 뭐야 이거, 뭐 황금 개쓰레기네? 이펙트 뭐 아무것도 없네? 이거 뭐냐? 이 새끼 움직이지도 않는데?
달빛을 머금은 그림자가 너에게 다가간다.
미래는 우리 것이다.
아, 드디어 한심 났다.
이 이야기의 끝을 다시 써보겠어.
이건 몰랐겠지? 이거 아주 좋아요. 타, 탈진전 절대 안 짐? 아, 탈진전이 아니라 내가 그전에 뒤져. 아씨, 아 평등 아낄 걸 개같은. <clears throat> 눈. 오케이.
전
됐어. 이거면은 버틸만해. 드로우 보시게요? 이거 쓰시고 루나로 드로우 보시면 오염된 피 감당할 수 있겠어요? 정무관 종으로 씨 빠바바바바바바 키워가지고 빠바바바바바 하면은 어떻게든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
눈눈 엔딩 쌉 가능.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죠.
야, 이걸 대감축을 이렇게 한다고?
창조의 도구를 바라보아라.
오염된 피가 안 나온다고? 여섯 장 남았는데? 음... 나 좀 걸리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쟤가, 쟤가 노자리를 내면
이 이야기의 끝을 다시 써보겠어.
이거 이거 응징의 경로로 패야 돼. 하...
우주가 드러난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를 위해.
노자리 때문에 못 때리겠어.
좋을까?
아, 아, 이게 나오지.
이 이야기의 끝을 다시 써보겠어.
야, 미친. 아, 잘해. 존나 잘해. 너무 잘해서 내가 지금 힘들어, 여러분들.
별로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직은 정무관 낼 때는 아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진짜 거의 다. 아이씨! 그만 좀 해라.
대가라면 얼마든지.
어? 힐 좀 하지 마. 아, 이제 답이 없어. 이젠 달려야 돼.
불장난 좋아하냐?
가자!
불 필요하신 분!
우리 군단들. 잼무관 들어가면 일일이지, 축광 맞으면. 근데 이제 축광 썼으니까 축광 맞을 일이 없지.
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해 주지.
눈눈. 하, 이거 진짜.
우주가 드러난다.
한 번 더 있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기호가 포기하지 마.
노아시여, 제 부름에 응하소서.
이길 수 있어! 아, 이게 왜 이렇게 천재야. 이러고서 십육, 십육 알렉으로 너 힐하는 거 아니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지금 두 배 올라간 거 두 개 있거든요?
빨간 건 체리 맛이 난다.
와, 야, 잠깐만.
절 용서하십시오.
전장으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하, 제발 때려라. 힐하고 나 때리지 말고. 힐하고 하면 나 죽는다. 힐 또 있다고?
할 수 있는 게 너무
이거 종 나와도 이제 끝날 텐데 종도 안 나오고. 아, 참나.
음,
오너라, 내 귀여운 새들아.
아, 잠깐만요.
시간이 별로 없어.
에너지 전환 중.
이거 종 나오면은 내가 육 딜 넣잖아.
날 위한 복장이야.
아, 왜 종을 안 줘?
전장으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노아시여, 제 부름에 응하소서.
이거 비빌려면은 잔악무도 전신지로 응격 뽑아서 응격으로 찍으면 돼요. 아니면은 신격으로, 아, 그 뭐냐, 어, 신격으로 폭탄 뽑아서 오 딜 꼽아도 돼요. 방법이 아예 없지 않습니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일단 전신지. 기승전 전신지가 안 나오면 졌다.
반칙이라고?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제발. 아, 졸라 아깝. 얘만 치워도 내가 얘, 얘에다가 올려가지고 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특수광선으로 견뎌야 될 것 같긴 하네요. 근데 그러면 내가 하수인을 못 내, 여러분들. 종을 일삼에다 발라도 일이 남잖아.
음.
이게 다섯 번 바르면은 아니 무승부가 안 된다니까 여러분들. 일이 남아.
움직여야 해.
학카르가 어딨어? 쟤 바꿨잖아.
음.
기억 안 나?
불타는 군단의 에레다르 군주 장서스님이 상대해주마. 승리는 자네 것일세. 고맙군.